어허, 엘리야. 헤이, 어른이 숟가락도 안 들었는데 립을 먹네 이거. 아, 이거 엘리 교육을 해야겠는데요 이거. 응? 리사 누님이 이거 숟가락도 안 뜨는데 이거 밥상을 막. 야, 누가 저 풀땅년이라는 채팅 치는 사람 저 밴 좀 해라 저거. 어? 매니저! 매니저! 내가 매니저고. 매니저 없지 않나요? 없죠. 매니저! 내 오른손이 매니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내가 리사 잘 모르거든요? 잘 모르지만 뭐 그렇게 뭐 깔끔띠 하지는 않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그만! 듣고 싶지 않아! <laughs> My ear! 듣고 싶지 않아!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튀자. 아니 뭐 전세냈어 얘들아? 거기에? 아니 얘들아 전세냈어. 거기 왜 이렇게 집착하는 거야 거기에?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야야, 엘리 2세다. 엘리 2세 반갑고. 어호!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laughs> 아니 연계 좋았습니다 모시장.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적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
음악이 두 배. 근데 하나는 당신을 해치는 음악이고 하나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야, 리사 10 좋은데요 이거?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야, 양클 버프 너무 딸깍 아님 이거? 야, 도일아 01이? 아니 도일 01이? 아니 저런 말랑구력은 근딜이 아니고서 나올 수 없는데?
Music is my life. Music, music. 오레레? 야, 얘 근딜이다. 아니, 근딜이 아니라면은 사람 두개골을 저렇게 부술 수가 없어요. 네, 거기까지. 수고요. 어레레는 너무 에겐남 같았다고요? 그럼 더욱 에겐스러운 거 보여드릴까요? 야, 더 완전 초에겐남은 뭐라고 하냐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슈퍼 초에겐남이 뭐라고 해 이거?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좋아요. 오이 오이, 나한테 덤벼보라고. 오이 오이. 귀엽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귀엽구만. 너무 귀여워서 그냥 앙 하고 깨물어 주고 싶네 도일. 와, 노티 극공 도일 얼마만에 보는 거냐? 도일아, 그러면 안 돼, 이 녀석아.
노래하듯이 포르테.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안 돼, 그거는 진짜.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지원을 요청한다.
칸타빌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멜로디아. 어디 갔지?
스페. 야래 야래 리사콘. 저도 리사입니다만 당신의 심리 전부 깨뜨리고 있습니다만. 그래? 에이, 나는 아니야 이 녀석아. 응? 바스티안 엘리 터트린다고 뭐 리사도 잡을 수 있나 이게? 어?
공격 중입니다.
칸타빌레. 멜로디아.
예쁘네요.
아니 3T 2반대 때리긴 뭘 때려. 돌 이리온 이리온.
멜로디야. 고맙다. 노래하듯이. 클라이막스.
너의 스킬은 초기화됐다. 어떻게 할 거지 이제? 니 녀석의 스킬은 초기화됐다. 어떻게 할 거지 이제?
멜로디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래하듯이.
오이 오이, 나를 잡을 수 있겠냐고!
노래하듯이.
귀여운 돌 같은.
알레그레 완료.
아니 근데 양클로 버프 주는 게 진짜 이게 꿀잼이긴 하네.
칸타빌레. 알레그레. 포르테. 고맙다.
진짜 알차네 힐. 아니, 딸깍 진짜 알찬데. 그냥 TV 이겨주면 이기고 TV 지면은 그냥 스무스하게 져야 되는. <laughs> 약간 탑승용. 사이퍼즈에는 롤에 유비가 있다면 사이퍼즈에 또 버프 긴 리사가 있다.
멜로디야. 델리카토.
공격받고 있습니다.
포르테.
야!
델리카토. 포르테. 노래하듯이.
에이, 아, 야, 차라리 나를 패라.
칸타빌레. 멜로디아. 델리카토.
오케이. 바스야!
미안, 내 잘못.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쉣. 사이퍼즈에서 정형적으로 나오는 역전 패턴 그 첫 번째. 잘 나가다가 삐끗 한 번으로 뭔가 기세가 꺾임. 다음 스텝. 한타 한 번 더 지면 피눈물 나옴 이거.
웨슬리 핵 이상 성공하기.
웨슬리 핵으로 5kill 이상 성공하기. 저 웨슬리 접었어요. 죄송한데. 아니 그냥 리사 자체를 제가 안 하거든요. 웬만해서. 나랑 잘 안 맞아가지고. 생각보다 재밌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잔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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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넨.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노래하듯이. 멜로디아.
오, 야야야야야. 아야, 분실이었어. 다행이네. 와씨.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피날레.
뿅 뿅 뿅.
들리지 않아.
예쁘네요.
안심하세요. 용사님들 안심하세요. 제가 당신들을 위해 heal을 하겠습니다. 약간 옛날 용사 파티에 보면 음유시인 이런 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멜로디아.
아이고, 당신의 마음을 치료하기 위해 온 내가 바로 리사. 야, 근데 이거 바수 없어서 되냐 이거? 아이고.
알레그레토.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아니 건방진 녀석. 감히 용사님의 공격을 막. 야, 트룹 뺏겼다!
돌아올 수 없나요?
야, 트룹 뺏겼다, 트룹.
멜로디아. 듣고 싶지 않아.
아, 제발 heal을 줘야 돼. Music is my life.
노래하듯이 멜로디아.
Music is my life.
포르테. 알레그레토.
마음의 준비는 끝났어요.
용사님들 죽으실 시간입니다. Hey, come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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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come on.
멜로디아. 델리카토. 멜로디아. 노래하듯이.
너를 위한 1인궁.
델리카토.
알겠습니다. 잠시만요. 매니저 미션 취소 좀 해주세요. 네.
노래하듯이. 멜로디아. 알레그레토. 칸타빌레. 멜로디아. 델리카토.
이게 유지력이지. 매니저 미션 취소 좀 해주세요.
나도 이 정도는.
누가 더 야무지게 heal을 잘하나. 와, 잠만, heal 대전이다 이거. 아니 근데 진짜 heal은 지면 안돼. 아니 서로 19 까미유를 들은 이상 누가 더 명인지 이거 대결해야 돼.
내가 다 살리겠어. 내가 우리 팀 다 살리겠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10 까뮤의 포인트는 살리는 것도 살리는 건데 딜도 넣어줘야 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리로 와요. 궁금하잖아. 날 지켜줘. 흩날려줘.
오른쪽이 시야가 없어서 조심해야 돼.
고맙다.
이거는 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아하게. 귀찮게 됐다. 힘든 상황. 귀찮게 됐다.
아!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아! 아! 우!
정확하게.
아, no! 까미 차이. 의사가 죽었는데 힐은 누가 하나요? 제가 합니다. 까미유 2세. 도와주실 분?
함정에 빠졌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귀찮게 됐다. 우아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든 상황. 귀찮게 됐다.
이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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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적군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거기 멋진데.
정확하게. 우아하게.
아니, 이런 싸가지 없는 녀석이?
힘든 상황.
아싸, 힐량이 이기고 있죠? 절대 질 수 없다, 힐량 대결. 데스는 지어 줘도 돼. 딜량 줘도 돼.
정확하게.
하지만 힐량은 지면 안 돼.
우아하게.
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
어?
정확하게. 정확하게.
힐량은 지면 안 돼.
그리운 엘리
<laughs> 야야, 내가 살린다, 내가 살린다! 힐량은 절대 지면 안돼. 저 딜러 아닙니다. 저 힐러입니다. 힐러. 힐러가 메인이고 딜러가 약간 부가적인 요소인 거지. 아싸, 힐량 5000 앞서는 중. 개꿀맛.
우아하게.
에이, 기분이다. 이변추 서비스. 아유 진짜 이거. 아유 원래 립 서비스 이거, 아유 이거 안 받는데 이거. 아유 기분으로 이면추 서비스 이거 그냥.
좋은데?
술 먹고 진료하냐고요? 아니요?
쫓아라. 우아하게.
흩날려줘요. 거기 멋진데?
오, 아름답게. 네.
아이고
예상 밖인 걸?
거기 멋진데?
쫓아라.
이거 이번 힐량 대결은 무난하게 이거 나의 승리가 되겠구만. 까미오쿤 너무 억울해하지 말라고. 저희 집 벌레가 조금 신선해요. 예. 요즘 젊은 사람들도 다 입맛에 맞게 아주 개량된 품종벌레라서. 아니 생긴 것도 거부감을 줄이기 위해 탕수육, 돈가스, 소고기 약간 이렇게 생겼어요. 아니 누구 안 다쳐오나? 힐 주고 싶은데? 아니 누구 안 넘어지나? 힐 주고 싶은데? 아 나 빨리 이거 힐 복사해야 된대. 이거 누구 안 다치나? <laughs>
흩날려줘요.
쫓아라. 우아하게.
그 아름답던 숲이여.
정확.
봄의 향기 가득 선셋 플라워.
잠깐만, 힐러가 간다! 힐러가 간다! I'm healer!
Sunset flower. 봄의 향기 흩날려줘요.
정확.
와 이거지.
거기 멋진데?
잘 맞는.
레베카짱 아직 치료가 더 필요해 보이네.
우아하게.
오굿 오굿 오케이 good 오케이 good.
멋진 능력이다.
자, 공성 들어갑니다.
우아하게.
아니 힐도 해줘, 어? 공성도 해줘. 그냥 다함.
정확. 쫓아라.
아니 궁도 좀 차긴 하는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기
근데 이거 뭐 어떻게 해요?
너의 실수.
<laughs> 아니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아니 이거는 까베오가 아니라 까베오 하레비가 와도 못 살리는데 이거. 아니 이거 까베오 두 명 더 있었으면 살렸겠다. 세 명이 동시에 이면충은 동시에 궁.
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귀찮게 됐다.
아름답던
파괴다.
아니 이게 디치가 대박나서 이렇게 된다고요?
거기 멋진데.
우아하게. 나대지 마라.
아니 이게 이렇게 풀린다고?
정확하게.
아니 노빠꾸 첨철도는 뭐야? 가자 가자 가자. 힐러가 간다. 야 지금 딜보다 힐을 더 많이 했으면 진짜 힐러임.
우아하게.
거기 멋진데.
Let's go let's go let's go.
귀찮게 됐다. 너의 실수.
아군이 쓰러졌습니다.
정확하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피해! 아 이게?
너의 실수.
와 아니 이게 따라온다고 손이? 아니 근데 얘들아 이긴 거 같은데? 아니 근데 공지는 진짜 신이네.
예상대로잖아.